코로나 이후 삼 년. 다시 일상으로의 회복을 꿈꾸는 시간. 이 삼 년의 끝자락을 걷고 있는 지금 멘토에게 허락하신 진짜 회복은 무엇일까요? 많은 사역과 나의 열심이 하나님의 기쁨일 거라 여기며 하나님의 마음은 놓친 채 달려왔던 시간. 코로나를 통해 바쁜 사역의 걸음을 멈추어 세우시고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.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영혼, 오래도록 그리워하시며 찾으시는 한 영혼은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나. 하나님에게 한 영혼은 이처럼 사랑하시는 세상, 바로 나임을 알게 하셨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의 키워드는 바로 한 영혼이었습니다. 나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동력이 되어 한 영혼을 향해 걷게 하셨습니다. 나의 계산과 효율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 한 영혼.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멘토의 다음 세대 류진 군을 영국으로 인도하셨고 주의 복음이 힘있게 전파됨을 보고 듣고 경험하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신은서 양을 멘토의 열한 번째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. 단 한 번의 귀하고도 진한 만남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영혼의 뜨거운 심장을 함께 느끼게 하셨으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재회를 꿈꾸게 하셨습니다. 뜨거운 여름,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예배로 올려드리고 싶어서 시작한 한 달간의 아재 투어. 멘토는 이 땅 곳곳에 세워두신 예배자들을 만났습니다. 전국을 다니며 주를 사랑하는 한 영혼과 함께 예배하고 천국을 누렸습니다.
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멘토의 걸음을 일본으로 이끄셨습니다. 온 세상과 같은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. 우리의 가치와 계산을 뛰어넘는 주의 영은 한 영혼을 넘어 가정과 교회, 그리고 일본 땅에서 완전하고 충만하게 일하셨습니다.
마코토さん 간발해!
ありがとう。
간발해!
メンターも頑張れ。
네.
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한 영혼을 향한 마음을 품고 제주 하우캠프로 새해의 문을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멘토는 새해에 새로운 터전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새로운 미션을 준비하게 될 것이고 부르심을 따라 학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. 해가 거듭할수록 멘토는 더욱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며 더욱 하나님을 알기 위해 힘쓰며 하나님의 시선이 머문 한 영혼을 향한 걸음을 걸어가겠습니다.